텍사스주 카우프만 카운티 셰리프 경관이 열여덟 살 소녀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과잉 진압을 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셰리프국 측은 한 여성이 도로에서 걸어다니다 차량에 치이기 위해 시도하고 있다는 나인원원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 전했습니다. 출동한 셰리프 경관이 여성 트리그 레벨스와 대화를 하다 체포를 시도했고 이때 레벨스가 가족에게 전화를 해 경찰이 자신을 잡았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레벨스의 가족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레벨스는 소리를 지르며 울고 있었고 셰리프 경관이 레벨스의 몸에 올라타 제압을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에는 레벨스가 숨을 쉬지 못하겠다 애원하고 이에 주변에 있던 가족들이 그만두라고 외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후 셰리프 경관은 레벨스를 연행하는 과정에서 레벨스의 어머니가 경관에게 폭행을 가해 어머니까지 체포를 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재 레벨스는 석방되어 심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정신건강시설로 옮겨졌습니다. 사건과 관련된 경관들은 셰리프국 정책에 따라 내사기간 동안 행정휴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